자, 여러분 오늘 준비한 거는요, 청해 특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단은 지금 파트 투 유형 문제거든요. 그래서 남녀 남 대화 세 개, 그쵸? 그리고 나서 빈칸 채우는 거, 그 문제 한번 풀고 나서 어, 특강 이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풀어보세요. 바로.
Excuse me, can you tell me how I can get to Harriet Department Store?
Sure. Go straight ahead until you find exit five.
Thank you. Is the department store close to exit five?
A. Actually, it leads to the basement of the store. B. No, the menswear is on the fifth floor of the store. C. Well, the department store opens at ten in the morning. D. Not exactly. This is the direct number of the department. 자, 끝났습니다. A, B, C, D는 제가 했는데 어쨌든 예. 뭐 하셨습니까? A, B, C, D 중에 정답 뭘까요, 여러분? 바로 정답 공개할게요. 일단 대본 보시면은 뭐 다음과 같았어요. 정답은 A입니다. A. 맞췄나요? 여러분? 이거 오답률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이거 전국, 전국 수험생 평균 데이터예요. 삼, 세 명 중에 한 명만 맞춘 거예요. 두 명은 틀렸어요. 자, 근데 여러분 이게 텝스 문제치고 그렇게 어려울 문제는 아니죠. 여러분 보세요. 우리 수업 때 배우는 거예요. 되게 쉬운 아주 typical한 텝스 청해 유형입니다. 정답 유형도 우리가 맨날 훈련하는 유형이고, 예, 그러니까 딱 텝스스럽게 출제됐어요. 근데 왜 정답률이 삼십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을까? 그럼 바로 이거는 어, 수능 문제였어요. 예, 이번에 고삼 평가원 문제였는데, 아, 모의고사 있죠? 전국 모의고사. 거기에서 이게 오답률 이 위를 했습니다. 예, 여러분 좀 충격이에요. 왜냐면 듣기 평가는 원래 되게 쉽잖아요. 근데 오답률 이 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텝스스럽게 출제돼가지고 어, 원래 기존의 어, 학생들은, 고삼 학생들은 이제 모의고사 신경 안 쓰다가 어, 듣기는 신경 안 쓰다가 갑자기 좀 당한 거죠, 봉변을. 근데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좀 내릴 수 있는 결론이 하나 있을 것 같아서 이걸 가져왔는데, 고삼 학생들한테 오답률 이 위 정도 하는 문제가 텝스 엘씨에서는 어, 파트 투의 난이도 중에서 중상 정도의 문제다라는 거. 그쵸? 상, 상, 최상 뭐 이 정도는 절대 아니죠, 이런 문제가. 그래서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뭐예요? 많이들 뭐 수능이랑 어, 텝스랑 좀 연결해 보려고 하는데 사실 좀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제 방식에 있어서부터요. 그쵸? 지금 이 문제 유형은 매우 텝스스럽게 출제된 문제예요. 그러니까 수능스럽지 않은 거예요. 형식이나 뭐 함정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많이들 당한 거죠.
무슨 말을 하고 싶겠어요? 여러분이 어, 수능 저 몇 점 나왔는데 텝스 어떻게 될까요? 뭐 어느 정도 유추는 가능하겠으나 정확한 평가 잣대가 되지 못한다. 두 번째, 그렇기 때문에 내가 수능 만점, 나는 모의고사 항상 한 개 아니면 다 맞아왔던 사람이야 하더라도 실제 텝스를 만만하게 볼 수는 없을 것이다. 왜? 출제 방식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함정들 대비하고 유형들을 텝스에 맞게끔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점을 좀 강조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청해 요거 샘플 문제 하나 보면서 이 좀 이런 설명 드렸는데 여러분 이거 혹시 여러분 맞추셨으면 다행인데 틀리셨다. 그러면은 청해 기본 이론 문제풀이 로직 있죠. 그거 꼭 정리 어, 하시기 바랍니다. 네. 특강 여기서 마칠게요. 화이팅!